크리스마스 13일 남았어. 그러니까 오늘은 이번 상자를 열어볼게. 누나, 이거 안 빠지잖아. 교동이 짜증나. 오늘은 무겁네. 뭔데 이렇게 무겁지? 오늘은 동전이 아닌가 봐. 두근 두근. 나랑 닮은 파란 친구야. 메롱하는 달팽이 친구. 이거 롤업 젤리야. 벨트 젤리야. 몰라 몰라. 맛있겠다. 오, 완전 파란색 교동이 젤리다. 쭈압쭈압 크크케케. 아 맞다. 롤업 젤리에 아이스크림을 싸서 먹어달랬는데. 돌돌돌돌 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돌돌. 이거 맞니? 구화왕. 으갸갸갸갸갸갸. 이거 맞니? 꽥.